사땅이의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 어때? 도키도키하지? 사땅이의 첫사랑. 어떤데? 궁금하지? 어? 너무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과연 사땅이의 첫사랑은 언제 생겼으며 누구였을지. 때는 바야흐로. 아, 초등학교 한 3학년쯤 됐을 거야. 우리 같은 반 남자애였어. 나 이름도 아직도 기억나. 이름도 아직도 기억날 정도로 진짜 많이 좋아했어요. 김땡땡이야, 김땡땡이. 본명을 말할 순 없으니까. 김땡땡인데 굉장히 키도 이제 살짝 크고, 저는 키 큰 남자 좋아하니까 키도 이제 살짝 크고 얼굴도 되게 잘생겼어. 내 눈엔 잘생겼어. <laughs> 이제 남들이 봤을 땐 어땠을지 모르겠는데 내 눈엔 되게 잘생겼었어요. 네. 그리고 또 축구를 또 잘하는 남자애였어. 약간 까무잡잡해가지고 축구를 잘하는 남자애였어. <laughs> 조용히 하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총 몇 년을 좋아했냐면 그 친구를 꽤 오래 좋아했어요. 3, 4년 정도? 3, 4년 정도 좋아했던 것 같아. 짝사랑, 짝사랑. 근데 굉장히 티나게 짝사랑을 했어요. 엄청나게 티나게. 정말 그 당시 반 친구들이 야, 별사땅 걔 김땡땡이 좋아하잖아 라고 할 정도로 티를 많이 냈어요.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그 친구도 그렇게 싫어하는 것 같진 않았어. <laughs> 내 생각이야. <laughs> 내가 뭔가 이렇게 호감의 표시를 했을 때 싫어하지 않았단 말이야, 분명히. 내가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빼빼로데이였어요. 아, 잠시만요. 저 마음 아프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한 번은 이제 빼빼로 데이였어요. 빼빼로 데이여가지고 이제 사땅이가 열심히 모아둔 작고 소중한 나의 용돈을 이제 가지고 이제 문방구에 갔지. 문방구에 가가지고 거기서 제일 크고 제일 화려한 빼빼로 세트 이따만한 거를 샀어요. 사가지고 이제 그 당시에 그 친구 집도 알고 있었어. 그 친구 집도 알고 있었어가지고 그 친구 집에 이렇게 들고 찾아가가지고 띵동! 네, 누구세요?
아, 저 땡땡이 친구인데요. 땡땡이 있어요? 해가지고 땡땡아 나와! 해가지고 걔가 딱 나왔어. 그랬더니 왜 왔니? 그래서 제가 딱 이 선물을 딱 이렇게 주면서 빼빼로데이잖아. 널 위해서 이거 사왔어. 심지어 손편지도 썼어. 손편지도. 나 너 좋아해. 약간 이런 식으로. 손편지도 야무지게 써가지고 나 너 좋아해 이러면서 이렇게 딱 줬지. 그때 걔가 이게 되게 <laughs> 솔직히 말하면 되게 떨떠름한 표정으로 아, 고마워 하고서는 가지고 들어갔어. 그리고 나서 그날 저녁에 이제 그 당시에는 문자였죠. 문자가 띡 오더라고요. 고마워 이렇게 띡 왔어. 띡 왔는데 제가 그때 그 땡땡이라는 친구의 여동생이 두 명이 있었어, 그 친구한테. 근데 난 이제 그 당시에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땡땡이랑 잘 되려면은 이 여동생들과도 친하게 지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 여동생들이랑도 되게 친하게 지냈어. 막 잘 대해주고 언니처럼, 친언니처럼 되게 잘해줬어. 그리고 며칠이 지났어. 그 빼빼로데이에서 며칠이 지났어. 내가 이제 그 여동생들한테 각각 물어봤어. 일단 둘째 여동생, 막내 여동생한테 있잖아, 언니가 그 땡땡 오빠한테 빼빼로 줬는데 땡땡 오빠 빼빼로 잘 먹어? 이렇게 물어봤어. 좋아했어? 이렇게 물어봤더니 둘째한테서는 오빠가 되게 좋아했어. 오빠 혼자 그거 다 먹던데? 이렇게 왔고, 막내 여동생한테는 아니, 오빠 그거 되게 싫어하던데? 그거 완전 친구들이랑 우리 다 나눠줬어. 오빠 되게 싫어했어. 이런 식으로 온 거야. <laughs> 어린 마음에 나는 막내 여동생의 문자를 보고 굉장히 상처를 받았지. 둘째 여동생의 그 말은 이미 그냥 스쳐 지나갔어. 이미 사라졌어, 내 머릿속에. 왜인지는 몰라. 그냥 막내 여동생의 그 말이 좀 더 진실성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었어. 그래가지고 아, 그랬구나. 어린 마음에 그렇게 상처를 뒤지게 입고 시간이 좀 흘렀어. 시간이 좀 흘러가지고 이제 교실에 방과 후에 교실에 나랑 내 친구 한 명이랑 그 김땡땡이랑 그리고 다른 그 남자애랑 이렇게 넷이 남았는데, 넷이 남아서 이제 막 이렇게 투닥투닥 이렇게 하면서 막 놀고 있었어. 놀고 있다가 내 친구가 야, 나 그럼 나 먼저 간다 하고선 가버리고, 그 다른 남자애도 야, 같이 가 이러면서 가버린 거야. 그래서 나랑 그 김땡땡이랑 둘만 교실에 남아버린 거지. 아, 그때 당시 얼마나 도키도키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마치 나는 내 마음속에서는 그 순정 만화의 주인공이었어, 나는. 순정 만화의 주인공이었어.
그래가지고 또 이제 또 내가 이렇게 또 이렇게 장난도 치고 막 이러면서 또 이제 난 널 좋아한다라는 거를 이렇게 어필을 했는데 그 친구가 대뜸 나한테 이러더라고. 근데 나 너 안 좋아해. 완전 개 정색 빨면서 나도 안 좋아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나한테. 그래가지고 어? 어. 음. 알아. 알아. 괜찮아. <laughs> 진짜 아무렇지 않은 척 하는 거 있지. 진짜 애써. 진짜 정말 정말 난 정말 울 것 같았는데 진짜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하면서 알아. 괜찮아. 그럼 나 먼저 갈게. <laughs> 눈가에 눈물 그렁그렁. 그렇게 해가지고 나 먼저 갈게 그럼 땡땡아. 해가지고 가방 챙기고 나왔지. 나오면서 이렇게 울었어. <laughs> 이러면서 별사탕의 첫사랑이 막을 내렸습니다. 근데 저 되게 오래 좋아하지 않았나요? 3, 4년 정도 짝사랑했으니까 되게 오래 좋아했죠. 아, 그랬는데 걔는 뭐가 그렇게 내가 마음에 안 들었을까? 진짜 마음이 아파 불어. 첫 스토킹 실패라뇨. 스토킹 아니었어요. <laughs> 스토킹 아니었다고요. 그랬어요. 지금도 그 친구의 얼굴이 기억이 날 정도로, 그 친구 이름과 얼굴이 기억이 날 정도로 진짜 많이 좋아했어요. 어린 나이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랬죠. 다음 짝사랑? 일단 그 다음은 대학교 때로 올라가요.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우베이베. 왜 대학교 때로 올라가느냐 하면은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는 저 말씀하셨다시피 그 동방신기를 굉장히 좋아했었어가지고 이게 정말 나는 동방신기를 사랑했어요. 정말 내 남자친구나 다름이 없었어. 그래서 나는 그 현실에 있는 남성분들은 관심이 그닥 없었달까? <laughs> 현실에 있는 남성분들에게는 관심이 딱히 없었달까. 사춘기가 시게 왔나봐요. 네, 제가 어젠가? 사춘기에 대한 얘기도 했었거든요. 사춘기가 굉장히 시게 왔었죠.
하여튼 그래가지고 중고등학교 때는 딱히 뭔가 그런 사랑에 대한 썰은 없어요. 아, 물론 아예 없지는 않아. 이제 뭐가 있었냐면은 일단 첫 번째, 고등학교 때 제가 놀랍게도 도서부였습니다. 도서부. 그리고 저는 여고를 나왔어요. 여고를 나왔는데, 아, 당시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도서실에 우연찮게 갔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여성분이 책을 빌려, 이렇게 그 책 띡 찍어가지고 빌려주시잖아요. 그 도서부에 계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예뻤어. 나는 그 언니랑 친해지고 싶었어. <laughs> 난 그 언니를 첫눈에 사랑에 빠져버린 것이지. 너무 예뻐가지고 와, 나 저 언니랑 너무 친해지고 싶다 해가지고 도서부에 들어갔어. 그 언니 하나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렇게 그 언니가 졸업할 때까지 그 언니를 졸졸 따라다녔다. 와, 그 언니 몸매도 진짜 개쩔었고 얼굴도 정말 아름다우셨어요. 그래서 나는 그 언니 너무 좋아해가지고 난 솔직히 그 언니가 간 대학을 따라가고 싶었는데 그 언니가 너무 대학을 잘 갔어. 그래가지고 난 따라가지 못했는데 하여튼 내가 진짜 그 언니 대학까지 따라가고 싶었을 정도로 정말 사랑했습니다. <laughs> 언니인지 오빠인지 하나만 골라. <laughs> 아, 너무 웃겨 진짜. 하여튼 그랬어요. 그 언니를 너무 사랑했고, 그리고 또 뭐 고등학교 때 하나 또 썰 아닌 썰을 또 풀자면은 친구가 이제 다른 남고 학생을 소개를 시켜줬었어가지고 이제 그 친구랑 한동안 연락을 했었었는데 뭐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지금 뭐 이름도 얼굴도 까먹었을 정도로, 예, 좋아하진 않았고 그냥 뭐랄까 그냥 어린 소녀의 마음에 그냥 아, 나도 다른 남자애를 만나보고 싶다 하는 요런 호기심에 이제 연락처를 받아서 이제 연락을 했던 건데, 그 친구랑 이제 하루 이제 만나서 데이트 같은 걸 하기로 했어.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가장 핫했던 동네에 가가지고 놀았는데 아, 뭐 하지 하다가 괜찮은 카페가 있는 거야. 괜찮아 보이는 카페가. 근데 2층인가 3층에 있더라고, 이상하게. 그래서 일단 올라갔어. 올라가서 딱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막 뭐 어서 오세요 이러면서 몇 분이세요? 막 이런 식으로 하고 그럼 자리 이쪽으로 앉으세요 하면서 이제 안내를 해주셨어. 그때부터 분위기가 좀 이상했어. 아, 여기 보통 카페가 아닌 것 같다. 지금 생각해보면 약간 뭐랄까, 약간 레스토랑 비슷한 그런 느낌이었달까? 잘못 잡은 거지. 교복 입고 갔는데, 그래가지고 앉아가지고 해가지고 메뉴판을 이렇게 들여다봤어. 메뉴판을 이렇게 들여다봤는데 너무 비싼 거야. 이거 진짜 이건 학생들이 먹을 음식이 아닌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너무 창피한 거야. 그 뭔지 알아요? 그 어린 마음에, 아니 캔모아 아니었어. 캔모아는 학생들이 가서 먹기 딱 좋은 가격이지. 캔모아가 아니었어. 약간 무슨 레스토랑 같은 데였어. 그래가지고 헉, 어떡하지? 너무 비싼 거지. 근데 막 직원들은 막 계속 저 사람들 시키나 안 시키나 약간 이렇게 쳐다보는 거 있잖아. 아니 이런 데를 저런 학생들이 왔다고? 약간 이런 표정으로 우리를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가지고 아 진짜 이거 어떡해, 나 진짜 너무 쪽팔린데 진짜, 아 진짜 너무 쪽팔려, 진짜 개 쪽팔려, 이거 나가야 되는데 이거, 아 어린 마음에 너무 창피한 거지. 그게 이 가게를 나가야 된다는 게 너무 비싸서 못 먹고 나가야 된다는 게 너무 창피한 거야 내가. 그래가지고 근데 딱 그 상대방 그 남자의 표정을 보니까 그 친구도 나랑 똑같은 생각이야. 아씨 이거 존나 비싸가지고 못 살 것 같은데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런 표정인 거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눈치 이렇게 주면서 아 여기 근데 좀 너무 비싼 것 같은데 나갈까? 이렇게 해가지고 상대방 그 남자애도 나 나가자 그냥 해가지고 일어나가지고 그냥 아 다음에 오겠습니다 하고서는 이렇게 나갔는데 그 직원들 표정이 되게 이렇게 약간 별로 안 좋았달까? 그래 여긴 너희들이 올 곳이 아니야 꼬맹이들아, 약간 요런 표정이었달까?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캔모아 같은 데를 갔다. 그리고 그 남자애랑도 잘 되지도 않았다. 예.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과연 같은 생각이었을까? 그럼요. 같은 생각이었을걸 아마? 걔도 비싸다고 생각했을걸? 진짜 비쌌어요. 야, 학생들이 갈 만한 가게가 아니었어요, 거기가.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짝사랑. 그 다음 짝사랑. 그 다음 짝사랑이 대학교 때. 짝사랑 전문가인데요, 이 정도면. <laughs> 너무 웃겨. 저 짝사랑 전문가 같아요. 예, 갑자기 눈물이 좀 나네요, 여러분들. 네. 그 다음 짝사랑이 대학교 때였어. 대학교 때. 대학교 때 이제 같은 과 오빠를 좋아했었거든요. 이름은 기억은 안 나는데 얼굴만 기억은 나. 얼굴만. 얼굴만 기억은 나는데 내가 그 오빠를 왜 좋아했는지 모르겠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 나의 그 초등학교 첫사랑 때는 이유가 확실히 있었잖아. 뭐 키도 크고 잘생기고 뭐 축구 좋아하고 약간 까무잡잡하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대학교 때 그 오빠는 지금 생각해도 내가 왜 좋아했나 싶을 정도로 뭐랄까 아무런 매력이 없거든요. 네. 생각났다. 생각났다. 이제 뭔가 그 오빠랑 이제 둘이 이제 뭐 데이트 같은 것도 하고 따로 이제 막 썸도 타고 막 이랬어, 몇 개월 동안. 그랬는데 갑자기 나의 그 짝사랑하는 마음이 파사삭 식어버렸던 계기가 있었어. 근데 이 계기가 너무 어이가 없어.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정말 이런 걸로 내 그 사랑하는 마음이 파사삭 식었다고 할 정도로 진짜 어이가 없는데 뭐냐면은 그 오빠랑 이제 같이 그 다른 교실로 가고 있었어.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 오빠가 이빨에 뭐가 꼈나 봐. 밥을 먹고 난 후였거든. 이빨에 뭐가 꼈는지 내 옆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 근데 아 잠깐만. 아 근데 이거 에바 아니야 솔직히? 아니 왜? 아니 그런 거는 화장실 가서 하라고. 화장실 가서 아니면 혼자 있을 때. 이쑤시개도 아니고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했다니까? 진짜? 심지어 뭐 같이 교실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다른 교실로 이동하는 그 뭐랄까 복도에서 이동하는 복도에서 사람들도 막 있는데 거기서 아 막 이러면서 막 이러는 거야. 아, 딱 그 모습을 보자마자 나의 이 도키도키했던 이 사랑이 파사삭 이렇게 돼버렸어.
그래가지고 그 후로는 약간 그 오빠를 차단하다시피 했어. 저 정도면 안중에도 없었네요. 내가 안중에도 없었던 거야? <laughs> 내가 안중에도 없었던 거냐고. <laughs> 아, 너무 웃겨 진짜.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뭐 그 이후로는 네, 뭐 연애를 활발하게 했죠. 그 이후로는 연애를 활발하게 했습니다. 예. 약간 넌 그냥 동생이다 이런 느낌. 아, 여자가 아니라 그냥 아는 동생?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렇게 했나? 뭐 그럴 수도 있고 나만 좋아했던 걸 수도 있어.